사실 수강료가 꽤 부담이 돼서 와이프한테 눈치가 많이 보였어요. 근데 에듀윌 유료 회원은 합격하면 환급해준다고 하니까 의지가 더 불타더라고요. 받아야겠다. 꼭 받아야겠다.
그래서 환급 받으셨나요?
네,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과세권 체계는 한번 그냥 보시면 되고요. 밑에 두 번째 나와 있는 세액의 계산 과정 얘는 좀 알아두셔야 돼요. 자, 먼저 과세 대상, 이게 취득에 대해 과세할지, 소득에 대해 과세할지, 소비에 대해 과세할지 이제 그걸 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얼마에 대해 과세할지는 이제 정해요. 그럼 과세 표준이 될 겁니다. 과세 표준 곱하기 세율 하시게 되면 뭐라고요? 산출세액. 그렇죠. 그게 산출세액이. 항상 요건 외워두세요. 항상. 그래서 과세 표준 곱하기 세율하면 산출세액이구나. 그거는 나중에까지 정말 마르고 닳도록 나올 거니까 이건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세금이 나오면 감면이 되는 경우도 있답니다. 이렇게 처음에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 했더니 세액이 나왔는데 이게 감면되는 거 아니에요. 자, 어떤 경우에 취득세 만약에 감면이 들어가게 되면 감면. 여기 이제 감면세액은 이백만 원이라고 하는 거죠. 감면세액. 자, 그럼 이제 세금을 이백 낸다라고 하는 결정이 되는데, 자, 요걸 만약에 안 냈다. 이런 경우에 가산세가 붙어요. 그렇죠? 가산세. 자, 그 다음에 그게 납부할 세액을 징수금이라고 말합니다. 자, 근데 징수금은 맨 밑에 보시면 법규에 따라 국가나 지자체에서 거두어들이는 세금과 체납 처분비를 총칭하여 말합니다. 자, 얘는 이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제 양도소득세를 신고를 안 합니다. 예, 양도소득세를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을 팔아놓고 양도세 신고를 안 했어요. 근데 과세관청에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 자, 고세금이 천만 원 정도를 받아야 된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 천만 원 처음에는 이제 조, 좋은 말로 할 때 신고하세요라고 안내문도 보내고 합니다. 독촉장도 보내고. 근데 이 천만 원 신고도 안 하고 뭐 하니까 과세관청에서는 그러면 재산을 조회해요. 일단 신고 안 하니까. 그죠? 소득은 없어요, 이 사람이. 근데 재산이 조그만 게 무슨 뭐 오피스텔 같은 게 하나 있었다 봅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뭐 할까요? 일단은 재산 조회하면 과세관청에서 거기다가 뭘 해? 압류. 그렇죠. 압류, 압류, 압류. 자, 압류 상태로 그대로 있다가 그래도 안 내요. 어떡합니까 그러면? 예, 공매 붙이는 거예요. 공매. 자, 그렇게 해서 환가를 합니다. 근데 압류나 공매까지 갈 때까지 이 천만 원이 그대로 천만 원이겠습니까? 아니면 뭐가 붙겠습니까?
예, 계속 붙는 거예요, 가산세가. 가산세. 처음엔 천만 원이었다가 천이백이 됐다가 천삼백이 됐다가 이걸 내라고 붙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압류하거나 공매하면은 이때 돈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돈 들어가요. 이것도 돈 들어갑니다. 그때 만약에 한 오백만 원 정도 이제 돈이 들어갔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동작세무서라고 하겠습니다. 자, 동작세무서 입장에서는 원래 받아야 할 금액 천만 원에다가 가산세가 요것도 한 뭐 오백만 원 정도가 붙었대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는데 오백이 또 들어갔습니다. 그럼 이천만 원 받아야 되죠. 이 전체를 뭐라고 하냐면 징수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징수금. 징수금. 총 세무서에서 받아야 할 금액, 그게 원래 본세, 가산세나 가산금, 그 다음에 얘를 뭐라고 하냐면 체납처분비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체납처분비. 이게. 근데 자, 이걸 이제 오피스텔을 그럴 리가 없지만 <laughs> 오피스텔을 공경매에 붙여봤더니 낙찰받은 금액이 천삼백만 원이에요. 만 원. 좀 부족하죠. 한 이천만 원 받아야 되는데 천삼백밖에 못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 천삼백만 원을 도대체 뭐부터 깔 건지 이해하시죠? 그것도 있어요. 나중에 이거 나옵니다. 그래서 징수금의 충당 순서라고 나오는데, 자, 이 충당 순서는 미리 알아두세요. 그냥 채, 조, 가예요. 체납 처분비가 일 순위. 자, 그 다음에 해당 조세가 이 순위. 자, 그 다음에 가산세나 가산금이 일 순위. 체조가. 요건 나중에 외워요. 우리 저기 체조 그 손연재 선수는 방송보다 뭐가 우선이다? 체조가 우선이다. 이렇게 외웁니다. 재미는 없죠. 음. 제가 만든 거예요, 작년에. 이것도. 자, 징수금 좀 충분히 받으면 괜찮은데 부족하게 받으면 무슨 순서? 체조가 순서. 체납 처분비 먼저, 해당 조세, 그 다음에 가산세. 손연재는 방송보다 뭐가 우선이다? 체조가 우선이다. 요즘은 방송이 우선인 것 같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손연재가 나오는 광고를 보시면서 아, 저거 생각하세요. 아, 체조가 우선이구나. 징수금 충분하게 받으면 관계없어. 이천 다 받아오면 아무런 관계없습니다. 근데 받아왔더니 천삼백이요. 이거 뭐부터 까야 돼? 체납처분비 먼저, 해당 조세, 그 다음, 그 다음에 가산세. 이렇게. 그렇죠. 자, 그걸 징수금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음. 자, 다음에 사백사십오 보시면 사백사십오 내용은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뭐가 국세냐, 뭐가 지방세냐. 야, 이건 중요합니다. 이거는. 음? 옛날에 그 저기가 시험 문제가 조금 쉽게 나왔을 때는 다음 중 과세권자가 다른 하나는 이렇게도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아니면 같은 과세권자로서 묶인 거, 그게 뭐예요? 어떤 게 국세고 어떤 게 지방세냐를 물어보는 문제 아닙니까? 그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먼저 국세 보시면 법인세, 소득세, 법인세, 소득세, 그 밑에 나와 있는 부가가치세, 요 세 가지가 우리나라의 조세 수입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세금 요 세 가지입니다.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요 세 가지예요.
그럼 시험이랑 관계없지만 여러분 요 중에 어, 조세 수입이 가장 많은 세금이 뭘까요? 국가 전체로 봤을 때. 어, 법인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법인세 꼴등인데. <laughs> 부가세, 부가세. 예, 부가세가 일 등입니다. 여러분 특글모아 태산이에요, 진짜 이게. 부가가치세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지금 뭡니까? 소비 활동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음, 전 국민 통해서 부가세가 일 등. 자, 그 다음에 법인세나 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 들어와요. 근데 아무래도 법인보다는 개인 사업자들이 훨씬 많다 보니까 그래요. 근데 큰 차이가 나지는 않지만은 계속 그래도 부가세가 일 등입니다. 자, 다음에 우리 시험과 관계 있는 거는 소득세 중에서 무슨 세금이 있는 거다? 종합소득세와 양도소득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득세 중에는 종합소득세와 양도소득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용어 정리해 보세요. 용어 정리에 소득세만 보겠습니다. 개인의 소득을 과세 대상으로 하여 개인에게 부과하는 조세를 말하고, 자, 예를 들어서 종합소득세, 그다음에 양도소득세 이렇게 말을 해요. 그렇죠? 종합소득세는 그냥 내가 일 년 동안 번 소득을 합쳐가지고 과세하는 거고, 양도는 양도만 따로 매기는 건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에 위로 다시 오시면 또 마찬가지 관계없지만은 상속세 및 증여세, 요것도 국세입니다. 근데 이 중에 알아야 될 거는 이제 세 가지는 아셔야겠죠. 종부세, 인지세, 농특세 세 가지는 아셔야 되죠. 얘가 뭐다? 국세다, 국세. 종부세 우리 아까 그 재산세는 지방자치단체에서 고지서가 날라오고, 자, 이게 만약에 전국적으로 많이 갖고 있으면은 국가 입장에서 한 번 더 거는다라고 했어요. 종부세를. 그죠? 음. 그 다음에 인지세는 뭐라고 써 있어요? 거기에 대한민국 정부라고 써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수입인지 붙이는 건 그냥 계약서 쓸 때 금액에 따라서 붙이는 거예요. 아까 그래서 십일억짜리 그 주택을 사게 되면 거기 얼마 붙인다고 수입인지? 삼십오만 원. 그렇죠? 예, 그게 그겁니다. 그거. 자, 다음에 농어촌 특별세, 부가세이긴 하지만은 지방교육세는 특정한 지방자가 붙었기 때문에 지방세고, 농어촌이라고 하는 거는 전국적으로 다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얘는 농어촌 특별세는 얘는 국세입니다. 자, 밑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에 지방세 볼게요. 자, 우리 세 가지 소득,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그런데 요 세 가지는 요것 좀 알아두시고, 지방세를 하더라도 특, 광, 도. 자, 재산, 재산세는 시, 군, 구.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는 그 중에 하나씩 도, 구. 특광도, 도구, 시군구. 이건 좀 알아두세요. 특광도, 도구, 시군구. 오케이. 자, 그리고 취득세와 등록면허세는 요거 내가 스스로 신고하는 세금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재산세는요. 가만히 있으면 고지서로 날라온 세금이라고 했죠. 그런 또 차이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셔야 되고. 자, 다음에 지방소득세. 자, 우리 지방소득세 맨 밑에, 그 용어 정리의 맨 밑에 볼게요. 지방소득세. 개인이나 법인의 소득을 대상으로 부과하는 소득세나 법인세와는 얘 절대로 부가세 아니라고 했습니다. 따로 별도로 과세하는 지방세입니다. 통상 근데 법인세나 소득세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긴 하지만 얘는 그냥 양도세만 신고하면 고지서에 나오는 게 아니라 양도세도 신고해줘야 되고 지방소득세도 신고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부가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다음에 사백사십육 보시면 아까 이제 다 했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쉬워요. 자, 조세 수입 용도에 따른 분류입니다. 보통세냐 목적세냐. 보통세는 별말이 없으면 보통세고요. 자, 목적세는 그 목적으로만 써야 되는 세금이에요. 그래서 밑에 표 보시면 요것도 그냥 두 개만, 예, 농어촌 특별세하고 지방교육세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두 개 말고 나머지는 봐도 이건 도대체 뭘 위해 써야 된다는 게 보이죠? 예, 그렇죠? 예, 교육을 위해 써야 되고 교통이나 에너지 환경을 위해 써야 되고 지역자원을 위해 써야 됩니다. 지역자원시설세 밑에 용어 정리해 보시면 특정 자원분이 있고 시설분이 있고 뭐 어쩌고 있는데 요게 이번 시험에 나왔어요. 이게 이번 시험에 정말 뜬금없이 나왔어요. 정말 뜬금없이. 그래서 요거는 대부분 아마 틀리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열여섯 문제긴 하고 딴 문제는 사십 문제긴 하지만은 어, 전혀 생각지 못했던 지엽적인 문제들이 한두 문제가 나와요. 근데 그런 문제들은 사실은 틀리라고 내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 나 세법은 반드시 다 맞아야 돼 이런 분 계세요? 그러면 없죠. 대개 육십 점, 음, 그 정도가 많죠. 그죠? 음. 그래서 지역자원시설세가 나왔기 때문에 삼십이 회 때는 절대로 안 나온다에 제 손모가지를 겁니다. 이거는. 절대로 안 나와. 절대로 안 나와. 이건 진짜. 그죠? 자, 내용 왔더니 막 이거 기분 <laughs> 다니고 있어. 그죠? 음. 자, 다음에 지역자원시설세는 한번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 소방시설을 확충하고, 확충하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이에요. 이건. 자, 삼 번에 독립성 여부에 따른 분류입니다. 독립세, 부가세. 독립세는 그냥 일반적인 세금이 독립세고 부가세 두 가지밖에 없다. 뭐 농특세하고 지방교육세예요. 두 가지예요. 그냥 농특세, 지방교육세 두 가지밖에 없죠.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뭐에는 뭐가 붙고 있죠. 그건 좀 알고 계셔야 되고 언제까지? 내년 시월까지 여러분. 내년 시월까지 하시면 돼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사백사십칠 보시면 그냥 쭉쭉 가시죠. 예. 자, 이제 국세, 지방세가 나누어져 있는데, 자, 지방세를 먼저 보시게 되면 이 표 외울 필요 없어요. 요것만 아시면 돼요. 요것만. 특광도, 도구, 시군구 요것만 아세요. 이 표 외울 필요 없습니다. 음. 마, 도세에는 뭐가 있다, 뭐 레저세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이런 거. 그렇죠? 그래서 특별시 광역세, 자동차세가 있고 모르셔도 됩니다. 시험범위 아닙니다. 어차피. 딱 요것만 아시면 돼요. 특광도, 도구, 시군구 요것만 아세요. 자, 다음에 사백사십칠 보시면 사백사십칠 거기에 위에 이제 국세 쪽 보겠습니다. 메뉴 국세 표. 보통세가 있고 목적세가 있었죠. 자, 목적세에는 보시면 바와 같이 농어촌 특별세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교육세, 그다음에 교통, 에너지, 환경세 얘는 됐고 농어촌 특별세 얘는 아셔야 되고 나머지는 보통세인데, 자, 보통세도 직접세냐 간접세냐. 자, 간접세만 보세요. 간접세, 간접세. 자, 부가가치세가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 부가가치세.
자, 어떤 분이 음, 자 이제 그 옷가게라고 할게요. 예, 옷가게가 있어요. 자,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제 옷을 사러 갑니다. 자, 뭐가 있을까? 얘는 우리 옷가게 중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뭐 자라? 예. 자라가 뭘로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게 R인가? R 맞아요? L이에요? R이에요? R 같아요. 예, R 같아요. 사러 갑니다. 되게 마음에 드는 자켓 하나 발견했어요. 여기 십만 원이래요. 그래서 예, 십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옷을 하나 받아오겠죠. 자, 그러면 요 십만 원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부가세가. 자, 그러면 옷가게 입장에서는 정말 이 사람 매출이라고 있을 거 아니에요. 매출에는 정말 예, 구공, 구공일만큼이 매출이에요. 자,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가 얼마냐면 얘는 구천구십, 뭐 구 원, 일 원, 구십 원 정도가 되겠죠. 그죠? 십만 원이면 약 만 원 정도는 부가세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 옷가게는 요것만큼 내 돈이고 요거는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어디다 납부하는 거예요? 요거는 세무서에다가 납부하는 거죠. 자, 이게 왜 간접세냐면 실제로 이 세금 부담한 거는 요 옷가게라고 하는 부가세 납세 의무자, 납세 의무자는 세금을 갖다 내야 할 사람이에요. 그죠? 자, 이 사람이 부담한 거예요? 이 사람이 부담한 거예요? 갑이 부담한 거죠. 하지만 세금을 내가 직접 내는 게 아니라 누가 낸다? 그렇죠. 옷을 판 사람이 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자, 납세 의무자, 세금을 정말로 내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하고 자, 진짜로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은 담세자라고 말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같으면 직접세, 두 가지가 다르면 간접세예요. 우리나라 세금 중에 가장 대표적인 간접세는 부가가치세입니다. 이거는 세금 부담하는 사람은 이 물건을 소비한 사람이고 요걸 정말 세무서에 갖다 내는 사람은 사업자예요, 사업자. 요거하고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아까 말씀하셨던 개별소비세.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술 많이 드시죠? 실질적으로 거기 주세가 주세, 주세가 포함되어 있는데 부담하는 건 누굽니까? 술 사 먹는 내가 부담하지만 주세 납부하는 거는 주유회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시험 때문에 알고 계셔야 될 거는 거기 간접세 중에 인지세, 인지세가 또 간접세입니다. 인지세. 부가세하고 인지세가 간접세구나. 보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우리 세 가지 배웠어요. 국세냐, 지방세냐. 국가에서 거두냐, 지방자치단체에서 거두냐. 근데 지방세 요 세 가지 중에는 어떤 건 특광도세고, 어떤 건 도구세고, 어떤 건 시군구세고 그래요. 자, 그럼 국세도 이런 구분이 있을까요? 국세? 어떤 건 동작구세고, <laughs> 어떤 건 노원구세고 이런 게 있다 없다? 국세는 그런 거 없어요. 국세는 그냥 국가에서 거두어들이는 겁니다. 자, 그러한 단체를 뭐라고 해요? 단체 기관, 국세청. 예, 국세청, 국세청. 근데 국세청 하나만 있으면은 전부 다 그러면 서울로 올라와 가지고 세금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네마다 뭘 둔 겁니까? 예, 세무서를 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세무서는 그냥 은행의 지점이다 생각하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런 식으로 구분이 있는 게 아니고 얘는 그냥 국가 전체에 대해서 거두어 드리는데 징수 편하게 그냥 지역별로 하나씩 둔 거예요. 세무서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국세냐 지방세냐 구분을 했었고, 자, 그 다음에 보통세냐 목적세냐 구분했잖아요. 특정 목적에만 쓰게 되면 목적세, 그런 거 없으면은 보통세. 독립세, 부가세 얘기했습니다. 내가 독립적으로 그냥 신고하는 세금 같으면 독립세, 그 다음에 농어촌 특별세하고 지방교육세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음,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어렵진 않지만 시험에도 안 나옵니다. 문제는. 음. 자, 넘어가시고 사백사십팔 볼게요. 사백사십팔. 납세자와 납세지예요. 납세자와 납세지. 오늘 배우는 내용들이 좀 굉장히 뜬금없는 내용들이 많죠. 그렇죠? 음. 그 코끼리 다리 만지는 느낌일 겁니다. 아마. 이게 얼마나 클지도 모르고. 그렇죠? 음. 저는 이게 어릴 때 그 창경원에 갔던 기억이 나요. 창경원이라고 있었어요. 창경원이라고 옛날에. 그렇죠? 창경원. 창경원 아시는 분들 이제 좀 계시잖아요. 근데 지금도 집에 가면 저는 이렇게 서 있고 제 동생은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안고 있고 뒤에는 기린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게 창경원이었어요. 지금 생각하니까. 근데 그 기린이 이렇게 막 그 제 얼굴에 가까이 대서 제가 무서워했던 기억이 지금도 나요. 근데 그걸 보니까 제가 다섯 살 때래요. 다섯 살 때. 오, 그래서 근데 그 이후로는 이제 기린을 무서워했는데 <laughs> 이제 그, 그 다음에 서울랜드를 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나는 알고 보니까 동물을 아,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동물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특히 큰 거, 하마.